내 마음을 좋아하는 건 좋아 하나님이지. 우리 마음속으로 볼 수 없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지. 라차 내가 내가 이길지 알아. 나는 그를 하나님을 믿을 거야. 소리 소.
안녕하세요. 우리 가정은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사람들에게 예수님 탄생을 알리기 위해서 마스크와 함께 거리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스크에 성경 말씀을 붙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정혜도 한마디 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바이.
바이바이.
동방박사 세 사람 이상한 별 보고서 예수님이 나신 것 알고 기뻐하였네. 뚜벅뚜벅 헤이 뚜벅뚜벅 낙타 타고 예수님을 찾아가렸네.
헤이
뚜벅뚜벅 헤이 뚜벅뚜벅 헤이 이상한 별 찾아서 갔네.
열방교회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도마뱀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성탄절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는 학생 있나요?
저요, 저요, 저요. 성탄절은 맛있는 거 많이 먹는 날이에요. 맞죠? 그렇죠?
예! 응, 예수님이 성탄절에 태어난 날이거든. 십자가에 지고 계신 우리 죄 때문에.
너는
맞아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생일, 태어나신 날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성탄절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드도 만들고 종이도 만들어야죠. 예. 예수님한테 주게요.
맞아요. 우리는 그러면서 예수님의 탄생, 생일을 축하해야 돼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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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십자가를 어, 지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대신 예수님이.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정말 위대하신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틀 포레스트에서 저희 가족은 열심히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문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 리스를 달므로써 밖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생일인 성탄절을 더 잘 기억하고 또 그것을 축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문 앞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리스를 준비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열방교회 성도님. 올 한해 갑자기 찾아온 코로나로 인해 참 막막하기도 하고 두려움도 앞섰는데 함께 일 년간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는 사랑의 공동체인 열방교회가 있어서 참 기뻤습니다. 함께 해주신 열방교회 성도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때 더 큰 힘과 위로를 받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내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열방교회 안에서 큰 은혜를 같이 누리시길 기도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